슬퍼하는 나무 이태준. 새 한 마리가 나무에 둥지를 틀고 고운 알을 소복하게 낳아놓았습니다.
이 알은 모두 꺼내 가야지.
지금은 안 됩니다, 착한 도련님. 며칠만 지나면 까 놓을 테니 그때 와서 새끼 새들을 가져가십시오.
그럼 그러지.
며칠이 지나 새 알은 모두 새끼 새가 되었습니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마리로구나. 허리쯤에 넣어 갈까? 둥지째 떼어 갈까?
지금은 안 됩니다, 착한 도련님. 며칠만 더 있으면 곧 털이 날 테니 그때 와서 둥지째 가져가십시오.
그럼 그러지.
며칠이 지나서 와 보니 새는 한 마리도 없고 둥지만 달린 나무가 바람에 울고 있었습니다.
내가 가져갈 새끼들은 모두 어디 갔니?
누가 아니, 나는 너 때문에 좋은 친구들을 모두 잃어버렸어. 너 때문에.